안녕하세요. 재미합니다. 이것도 오자마자 오석이 한 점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것을 나무로 봐야 될까요? 나무로 봐야 되겠죠. 이 무늬는 나무로 봐야 될 것 같으죠. 이것에 오면은 여러가지 이쁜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없네요. 제가 또 한 점 보여드릴게요. 매화석 한 점 보여드릴게요. 매화석이 엄청 크네요. 엄청 커. 잘 나왔으면 좋건데 좀 그렇네요. 조그마하니 무늬가 예쁘게 나왔죠. 또 이 돌도 무늬가 좀 예쁘게 생겨서 이렇게 또 보여드린답니다. 원체 사람들이 많은 게 쓸만한 돌이 아예 안 보이네요. 여기 또 새까만 진땡이 오석 한 점 보여드릴게요. 좀 멋있게는 생겼네요. 아이고 손 시려. 또 멋있는 진땡이 한 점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웃기게 생겼네. 꽤 잘 나왔죠. 귀엽게 생겼네요. <laughs> 여기 고기가 한 마리 있어, 고기가. <laughs> 왜 니 혼자냐, 응? 다 어디 가고 니 혼자여. 물 많이 들어가, 물 많이 들어가. 고기가 한 마리가 있지. 좀 많이 있지. 좋았냐? 고기야, 요리와 요리, 물이 있는 데로 와, 요리. 이 돌도 일자같이 보이죠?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일자같이 생겨놓은 게 또 신기하죠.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희한한 돌이 가끔 보인답니다. 돌이 희한하네요. 사람이 만들도 안 했는데 이렇게 위가 검은 또 옷을 입고 있고, 또 이것은 꼬부랑하게 또 이렇게 홈이 파져갖고 있고, 또 이것은 침대 같기도 하고 의자 같기도 하고 그렇게 생겼죠. 사람이 만들도 아니라도 이렇게 희한한 돌들이 드러나오네요. 재미는 없지만은 그래도 재밌게 봐주세요.
제가 또 이쁜 꽃들을 한 점 보여드릴게요. 운동 삼아서 깐닥 깐닥 돌아다니게 또 이런 꽃들도 보고 꽃들이 조그만하게 해갖고 이쁘게 생겼죠. 또 이 안에가 사람이 있는데 돌이 너무 작아갖고 안 보이죠. 여러가지 이쁜 돌이 이렇게 하나씩 보이네요. 이런 재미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바람도 쐬고 그런답니다. 우선 청석교통인데 좀 납작이 잘 나온 것 같아서 또 이렇게 보여드린답니다. 차들이 한 점 있는데 차들이 좀 이쁘게 생겼네요. 까만 무늬가 들어가고 좀 괜찮게 생겼죠. 여기도 호피가 아닌데 호피같이 생긴 거에 이렇게 한 점 보이네요. <laughs> 호피를 많이 닮았죠. 이것은 호피가 아니답니다. 이쁘다 야 그래도. 누구 엄마한테 가거라. 여기 다 봐도 없어. 제가 또 멋있는 또 작품 한 점 보여드릴게요.